여러분, 환영합니다. 이곳은 전라남도와 여러분을 연결시켜줄 전남의 문이 있는 출발지입니다. 자, 눈앞에 펼쳐진 다섯 가지 문이 보이시나요? 이 문이 열리면 전남의 다양한 모습을 사방으로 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여행이 시작됩니다. 문화 예술이 깃들어 있는 전남의 문을 열어 공공미술로 새롭게 탄생한 남도의 모습을 자유롭게 만끽해보세요. 이 문은 남도의 생명이 살아 숨쉬는 길로 이어지는데요. 생명의 땅 으뜸 전남이 어떤 생물과 상생하며 지내는지 지금부터 동식물이 살아 숨쉬는 듯한 예술의 생동감을 느껴보세요. 자, 그럼 떠나볼까요?
노란 빛깔이 눈에 띄는 이곳! 지역을 가로지르는 황룡강에서 노란색을 떠올려 색채도시로 탄생한 옐로우시티 장성입니다. 황룡강 강변을 따라 쭉 가다 보면 마치 동화 속 풍경처럼 느껴지는 힐링 허브 정원을 만날 수 있는데요. 힐링 허브 정원은 자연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예술적인 아름다움도 꽃피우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양한 공공미술 작품들로 문화가 피어나고 여러분의 행복도 점점 커졌으면 좋겠네요. 이곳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인 순천만 습지입니다. 순천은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 다양한 생명체들을 품고 있는 거대한 생태문화 도시인데요. 순천만 국가정원 맞은편 꿈의 다리 옆으로 반짝이는 꿈의 나무가 시선을 끄네요. 이 나무는 순천 생태문화의 영원함을 찬란한 은빛 나무로 표현한 작품이랍니다. 바람에 따라 유연하게 반짝거리는 모습이 마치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죠? 어? 그런데 이 의자 모양 어떤 동물이 생각나지 않나요? 바로 꿈틀꿈틀 지렁이 모양이에요. 지렁이는 유기물을 소화시킴으로써 자연 생태계를 정화시키고 생기를 불어넣는 유익한 동물이죠. 이 지렁이의 형상을 빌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자 꼼지락 마루를 만들었다는데요. 꿈틀꿈틀. 여러분의 어지러운 마음이 깨끗이 정화되는 것 같나요?
이곳은 나비와 곤충 전시관이 있는 아시아를 대표하는 생태문화 관광지 전라남도 함평군의 엑스포공원입니다. 눈앞에 거대한 국화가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함평 군립미술관 앞에 설치된 어제로부터 온 편지라는 이 작품은 추모의 의미와 함께 함평의 청렴함을 담아낸 의미 있는 공공미술품인데요. 국화꽃 향기처럼 여러분의 가슴에 오래오래 남는 작품이면 좋겠네요. 함평은 꽃무릇 명소이기도 하죠. 꽃무릇이 수놓아져 있는 이곳은 함평시내 공영주차장이에요. 익숙한 공간에 물감으로 생동감을 불어넣자 삭막했던 주차장이 멋진 미술관으로 변했어요. 이 밖에도 함평 곳곳에 함평의 팔경을 담은 멋진 벽화들이 자리하고 있으니 벽화 속 팔경을 찾아보는 재미도 느껴보세요. 남도의 생명이 살아 숨쉬는 길의 마지막 여정은 땅끝 마을 해남입니다. 해남엔 해풍을 맞고 자란 큰 배추가 유명한데요. 해남군 화원면 청육마을 인근 거리가 예술의 거리로 재탄생했습니다. 배추 모종부터 김치가 되기까지 배추의 생애를 화원면 어린이들의 모습에 접목시켜 희망차게 그려냈는데요. 대한민국 하면 김치, 배추하면 해남, 공공미술은 전남이 가장 아름답네요. 종착지인 이곳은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숲을 간직했다는 두륜산입니다. 어, 저기 봐요. 두륜산 케이블카 주차장 옹벽에 산동물들이 모두 모였네요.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 동물들의 모습이 마치 숲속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죠? 전남의 생명사랑이 느껴지는 따뜻한 여행길이 됐길 바랄게요.
지역 공간의 문화적 재창조를 이루는 공공미술 프로젝트, 남도의 생명이 살아 숨쉬는 길을 함께 여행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공공미술과 어우러진 전남의 더 멋진 풍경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문 모양을 보고 눈치채셨나요? 이 문은 남도의 명소가 담긴 랜드마크 길로 연결됩니다. 그럼 이번에도 즐거운 여행 되세요.
첫 번째 여행지는 바로 진돗개의 고향 전남 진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은 운림산방인데요. 운림산방은 진도 그림의 뿌리이자 한국 남화의 고향이라 불린답니다. 그래서일까요? 진도엔 그 재주를 물려받은 예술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은 진돗개 테마파크 인근에 있는 컨테이너를 자유롭게 이동하며 즐길 수 있는 움직이는 미술관이랍니다. 컨테이너 외부에는 예술인들의 혼과 진도 미술인들의 위상을 상장한 다양한 작품들이 펼쳐져 있는데요. 잠시 감상해 볼까요? 정면에 보이는 이 작품은 바닷길이 열리는 진도의 신기한 풍경을 한 폭의 그림으로 담아낸 작품입니다. 진도에선 해마다 바다가 갈라지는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는데요. 어? 파도가 일렁거려요. 신비의 바닷길은 약 한 시간 동안만 열렸다 도로 닫히니 서둘러 나와야 해요. 다행히 이건 그림이라 물에 잠길 일은 없으니 천천히 눈에 담아보세요. 이곳은 지리산의 사계를 고스란히 안고 있는 전남 구례입니다. 주변에 보이는 그림은 구례의 빼어난 자연 풍경을 시민들이 멋스럽게 그려낸 것인데요. 구례의 아름다운 사계를 둘러보세요. 구례 백두대간 생태교육장 입구에 지리산과 마주하며 위풍당당 서 있는 이것은 헤리티지라는 작품인데요. 지리산 산맥과 한옥의 기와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공공미술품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산수유처럼 주렁주렁 매달린 건 문화유산을 열매로 표현한 거라고 하는데요. 구례로 들어가는 관문처럼 느껴지는 헤리티지가 장차 구례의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칙칙폭폭 기차 여행지로 사랑받는 이곳은 곡성입니다. 곡성역 앞 벤치에 앉아 귀여운 토란과 함께 사진 한 장 남기고 가세요. 좌우에 보이는 기차들은 곡성 레저문화센터 일대에 자리한 공공미술 작품들인데요. 마치 장난감 기차 마을에 온 듯한 재미있는 기분이 듭니다. 기차마을 전통시장 입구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시장 입구를 환하게 밝혀주는 미디어 아트는 지역민과 관광객이 함께 어울리는 전통시장의 생기를 역동적인 빛의 언어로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곡성의 밤을 밝히는 트레이드 마크가 될 것 같네요.
와, 그림 속에 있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여긴 어디일까요? 전국의 수많은 사진작가들이 매년 찾는다는 이곳은 화순 세량지입니다. 이른 아침 피어오르는 물안개와 호수에 비친 나무들이 어우러져 가히 환상적인 광경을 뽐낸다고 하는데요. 이 아름다운 풍경을 도심 속에서도 볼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화순읍 광덕로 일대 아파트 옹벽에 화순 팔경의 수려한 경관들이 벽화로 담겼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벽화는 무등산 기암괴석으로 포진된 규봉암, 오른쪽에 보이는 벽화는 방랑시인 김삿갓을 머물게 한 화순의 비경 적벽 등 회색빛 도심의 화순 팔경 벽화가 활기를 불어넣어 주었네요. 주민들의 눈도 덩달아 즐거워졌답니다. 우리나라 삼 대 암산인 월출산이 보이는 이곳은 영암입니다. 월출산은 산악인들 사이에서도 기센 산으로 유명한데요. 가파르고 힘든 월출산을 가볍게 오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아트브릿지 걷고 보고 놀고 월출산이란 조형물을 통해서인데요. 왕인박사 유적지에 위치한 월출산을 쏙 빼닮은 이 작품은 기존 조형물 형식을 탈피해 직접 작품 속을 거닐 수 있도록 만들어진 재미있는 공공미술 작품입니다. 산을 오르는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설계된 아치형의 S자 동선을 따라 오르다 보니 눈에 띄는 게 있습니다. 세상에, 바닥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영암을 주제로 한 작품 이미지를 도기 타일로 제작했다는데요. 영암의 이모저모를 추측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무거운 배낭과 등산화 대신 가벼운 마음으로 아트브릿지에 올라 영암을 느껴보는 건 어떠세요?
남도 명소가 담긴 랜드마크 길, 볼거리가 참 많았죠? 이외에도 예향의 도시 전라남도에는 거리 미술관이라 불릴 만큼 동네 곳곳 눈길을 사로잡는 볼거리가 참 많이 있습니다. 푸른 물결이 출렁이는 듯한 이 문이 열리면 남도의 섬 따라 둘레길로 이어집니다. 청정 바다와 맞닿아 있는 전남의 문을 열어 시원하게 뻗은 다도해를 즐겨보세요.
이곳은 고흥군 영남면에 위치한 고흥 우주발사 전망대입니다. 나로호 발사 광경을 넓은 바다와 함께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이처럼 멋진 광경을 담을 수 있는 장소가 또 있다고 합니다. 바로 아트벤치 포토존. 다양한 모양의 아트벤치에 앉아 사랑을 속삭여보세요. 그림 같은 이 풍경과 함께라면 사랑하는 사람과의 행복한 시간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거예요. 저 멀리 보이는 것은 고흥의 거금대교입니다. 거금대교는 위층은 차도지만 아래층은 자전거 및 보행자 전용 도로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보행자들에게 마치 바다 위를 걷는 느낌을 갖게 하는 아름다운 하이킹 도로로 주목받고 있는 곳입니다. 거금 휴게소에서 거금대교 자전거 도로를 타고 쭉 오다 보면 자전거 여행의 낭만을 더하는 아기자기한 조형물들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고흥의 멋진 풍경을 벗삼아 다시 힘차게 달려볼까요? 지금 눈앞에 펼쳐진 이곳은 백제 불교 최초 도래지로 알려진 영광 법성포입니다. 법성포는 굴비로 유명하기도 하죠. 영광의 트레이드마크인 굴비와 나룻배를 형상화한 이 특별한 목재 의자는 오직 영광에서만 볼 수 있답니다. 우와! 마치 바닷속에 있는 것 같네요. 사실 이건 법성면 진내리 한옥마을길에 그려진 영광 바닷속을 형상화한 벽화예요. 정말 근사하죠? 바다의 평화와 어부들의 만선을 기원해주는 부처를 중심으로 천혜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영광 바닷속 풍경들이 어우러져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네요. 보랏빛깔의 퍼플교가 눈에 띄는 이곳은 어딜까요? 천사개의 섬으로 이루어졌다 해서 천사섬으로 불리는 신안입니다. 이름처럼 신비로운 신안군 안좌면은 온 동네가 보랏빛으로 물들어 있는데요. 왜 보라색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섬에 자생하는 토종 도라지 색깔에서 영감을 받아 군과 주민들이 함께 동네 곳곳을 보라색으로 단장하여 퍼플섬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세계가 주목하는 관광명소로 탈바꿈한 신안. 한 폭의 수채화 같은 모습에 반하지 않을 사람이 없겠죠.
또다시 발걸음을 붙잡는 이곳은 어딜까요? 이곳은 여수시 화정면에 위치한 낭도입니다. 섬의 형태가 여우를 닮았다 해서 이리 낭자를 써 낭도라 부르게 됐다고 하는데요. 낭도를 걷다 보면 사도와 추도를 바라볼 수 있는 아기자기한 등대 옆에 이렇게나 깜찍한 여우 포토존이 있습니다. 낭도까지 왔다면 여우와 사진 한 장은 필수겠죠? 여러분 포즈 잡고 김치하세요. 김치! 사실 낭도 마을은 대다수가 고령의 일 인 가구로 이루어져 오래된 건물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무너진 담장을 보수하고 주민들의 추억이 담긴 작품을 걸었더니 이렇게나 멋스러운 동네가 되었다고 합니다. 바다 내음을 맡으며 그림을 감상할 수 있는 길 위의 미술관, 낭도 갱번미술길. 너무 낭만적이네요. 마지막으로 찾은 동네는 항구의 도시 목포입니다. 항구 도시답게 목포엔 입맛을 자극하는 싱싱한 해산물들이 많은데요. 지금 보는 이곳은 만호동 건해산물거리입니다. 만호동은 목포의 근대화와 함께 시작된 목포 사람들의 인생이 깃든 동네인데요. 낮이면 건해산물을 찾는 사람들로 북적대지만 밤이면 어둡고 한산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짜잔! 어두운 밤길의 동무가 되어줄 학 친구들이 날아왔어요. 세 마리 학이 내려앉아 생겼다는 목포 삼학도의 전설을 기려 셔터에 학을 그려넣은 것인데요. 이처럼 건해산물 거리 곳곳엔 건해산물 상가 스토리와 해양문화에 대한 이해를 도모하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셔터 페인팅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셔터 페인팅 덕분에 으슥한 밤길을 밝히는 멋진 볼거리가 만들어졌네요.
남도의 섬 따라 둘레길처럼 생각지도 못한 예술작품을 우연히 길에서 마주한다면 정말 기분 좋겠죠? 여러분의 일상이 예술이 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전남은 노력하고 있답니다. 자, 다음 문은 어떤 길로 이어질까요? 문을 보니 전통적인 느낌이 물씬 풍기는데요. 바로 남도의 얼이 깃든 사색의 길로 향하는 문입니다. 역사 굽이굽이 전라남도에 살던 선조들의 얼이 깃든 자취가 멋진 공공미술로 다시 태어났다고 합니다. 남도의 얼이 깃든 사색의 길로 지금 바로 가볼까요?
선조들의 얼을 찾아온 이곳은 천년 역사의 도시 나주입니다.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며 문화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고장인데요. 나주 경현리에 위치한 나빌레라 마을은 과거 경제적 수단이었던 누에고치를 모티브 삼아 누에고치가 나비가 되어 꿈을 찾아가는 모습을 벽화에 담아냈다고 합니다. 훨훨 나는 나비처럼 우리 모두의 꿈이 이뤄졌으면 좋겠네요. 아름답고 평온한 나빌레라 마을은 나주를 대표하는 농악 전승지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이 작품은 흥겨운 군무를 추는 농악패들의 모습을 통해 일제 독립운동의 저항 정신을 표현하고자 했답니다. 단 한순간도 의롭지 않은 순간이 없던 우리 선조들의 삶처럼 여러분도 부끄럽지 않은 오늘을, 멋진 꿈을 이뤄가는 내일을 살아갔으면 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은 조선 후기의 실학자 정약용이 강진에 유배되었을 때 머물던 주막집 사이재입니다. 주막 할머니의 보살핌을 받으며 학문 연구와 교육에 헌신하셨던 곳이죠. 사이재에서 동성로 거리로 이어지는 일대에 정약용의 삶을 추측해 볼 수 있는 벽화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의 청렴한 정신인 안빈낙도가 느껴지는 벽화인데요. 여러분도 가난에 구애받지 않고 도를 즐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강진은 터의 좋은 기운 덕분인지 정약용 외에도 대대손손 학문이 뛰어난 사람들을 많이 배출했는데요. 시문학파 김영랑과 김현구의 시가 탄생된 곳이기도 합니다. 잠시 고개를 돌려 김영랑과 김현구의 시를 감상해 볼까요? 아, 시를 읽고 나니 마음이 촉촉해지는 것 같네요. 이번엔 전남의 의로운 역사를 되짚어 볼까요? 보성은 의병의 고장이라 불릴 만큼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애쓰신 분들이 많이 배출된 지역인데요. 지금 위엄 있게 서 있는 이분 역시 보성에서 의병을 일으켜 용감하게 일본군에 맞서 싸우다 옥사하신 안규홍 의병장입니다. 머슴 출신으로 의병장까지 지낸 유일한 독립운동가인데요.
혹시 벌교 가서 주먹 자랑하지 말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 말의 유래가 된 게 바로 전설의 의로운 주먹 안규홍 의병장이랍니다. 우리도 주먹 불끈 쥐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봐요. 지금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선조들의 강인한 정신이 느껴지는 곳이 또 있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의 최후의 격전지이자 동학농민군과 관군 사이에 가장 많은 사상자를 낸 곳이기도 한 민족민주운동의 중심지 장흥이 바로 그곳입니다. 반외세, 반봉건을 주장했던 동학농민혁명이 봉기한 천팔백구십사 년을 그리니 아픈 역사 앞에 저절로 마음이 숙연해지는데요. 이름 없는 수많은 농민군의 희생을 잊지 않고자 장흥 동학농민혁명기념관에 들러보는 건 어떨까요? 의향의 기억 의자에 앉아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가 잊고 지냈던 독립투사들의 희생에 대해 잠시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남도의 얼이 깃든 사색의 길을 통해 느끼는 게 많았던 여행이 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정의로운 우리 선조들의 마음을 결코 잊어선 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엔 북극곰이 그려져 있네요. 여러분은 북극곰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요즘 세계적인 관심사가 바로 친환경이죠. 전라남도도 친환경적인 미래를 만들기 위해 무척 힘쓰고 있다고 하는데요. 친환경 미래도시 남도길에서 환경을 생각한 멋진 작품들을 만나보고 웰빙 전남의 미래도 함께 그려보세요.
대한민국 대표 슬로시티? 여기는 담양입니다. 버려진 폐주조장에서 예술공간으로 화려하게 변신한 해동문화예술촌이 먼저 맞아주는데요. 이곳 작품들 하나하나엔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는 북극곰의 위태로운 모습이 담긴 이 조형물은 세월호 침몰과 기후변화로 인한 대재앙을 중첩해 놓은 시사적인 작품인데요. 자동차 외피의 조각들로 이루어진 조형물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칠이 벗겨지고 녹이 슬어가는 시각적인 변화들을 보여주며 우리에게 화두를 던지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들을 보며 앞으로 우리가 어떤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아요.
이곳은 대한민국의 청정 바다수도 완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다양한 바다 생물이 서식한다는 완도에는 우리나라 토종 돌고래 상괭이도 살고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상괭이는 현재 멸종위기 보호동물로 지정되었습니다. 개체수가 줄어들고 있는 상괭이를 생각하며 완도의 인어라는 조형물이 만들어졌는데요. 상괭이 주변에 강한 생명력을 가진 식물, 마삭을 감싸 상괭이가 건강하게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상괭이와 오래도록 함께하려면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미 국립해양대기국에 따르면 일 분에 트럭 한 대 분량의 쓰레기가 바다에 버려진다고 합니다. 이런 해양 쓰레기를 활용한 정크아트, 바다사랑을 만나볼까요? 완도 앞바다에 둥둥 떠다니던 해양 쓰레기들이 이렇게나 멋진 돌고래 모양의 업사이클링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환경 문제까지 생각한 완도의 공공미술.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는 행동은 안 돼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자연을 지킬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버려진 물건이 작품이 되듯 버려진 공간도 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의 전환이 멋진 예술로 거듭난 이곳은 전라남도 광양의 예술창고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폐산업시설이었던 이곳은 복합문화공간으로 리모델링 됐는데요. 광양 예술창고 측면에 자리한 이 벽화는 아이들이 바라보는 광양이란 주제로 출품작을 선별하여 세라믹으로 제작됐는데요. 아이들이 바라본 광양의 미래를 밝은 태양이 비추고 있는 걸 보니 광양의 미래가 환하게 느껴집니다. 이번 여정의 마지막 종착지! 전남 무안의 도심 속 생태예술공원, 남악중앙공원입니다. 현대적인 도시공원 안에 친환경적인 자연조형물을 설치하여 인공 건축물과 아름다운 자연이 조화롭게 보이는데요. 해가 지고 어둠이 찾아오면 공원은 반짝이는 빛을 발산합니다. 환한 생명력을 가진 빛의 열매가 어두운 밤을 환하게 밝혀주는가 하면 밤하늘에 은하수와 별자리를 수놓은 것처럼 아름답고 찬란한 공간을 만들어내는데요. 사유의 정원 엘이디 조명은 태양광 발전을 통해 켜진다고 하니 정말 친환경적이죠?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삶을 일구어내는 친환경 미래도시 남도길! 전라남도를 대표하는 문화공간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전남의 문을 열고 둘러본 전라남도의 다채로운 모습 어떠셨나요? 예향, 의향, 미향의 전라남도에는 뜨거운 예술의 혼이 담긴 더 많은 이야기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을 꽃피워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전남의 문은 언제나 여러분께 열려 있습니다.